자녀를 위한 기도. 모든 새로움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자녀가 새해를 맞아 한 주간의 삶을 잘 살았습니다. 앞으로도 몸과 마음이 새로워지게 도와주시고 그 마음으로 새해의 첫날을 시작한 것 같이 새롭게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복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의 선물로 주신 저희 자녀가 이러한 복을 누려 언제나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행복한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에게 율례를 허락하신 주님, 컴퓨터가 복음의 말씀을 대신하여 우상처럼 숭배받는 이 시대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원한 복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아는 자녀가 되게 하시며 복받는 길에 서는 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또한 교만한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며 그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 안에서 형통하고 행복을 누리는 자녀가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복의 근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